거짓말이란 건 김수현님 측에서 먼저 했어요. 김새론님이 인스타에 올렸을 때 사귀지 않는다고 이미 거짓말 했잖아. 그러면 대중들은 이미 거짓말 한번 한 사람에 대해서 신빙성을 얼마만큼 부여하겠냐고. 메이크업이랑 헤어는 다 해오셨고 계속 울고 계시고 자기도 모르게 많이 인기를 얻고 이거는 본인 얘기죠. 카톡 검증업체. 제가 좀 아쉬웠던 부분이 카톡 검증이라고 하지만 이걸 좀 자세하게 좀 가독성 있게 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뒤에 이렇게 띄워놓으니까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은 이걸 가독성 있게 보기가 좀 어렵고, 발표할 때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가독성 있게 볼 수 있는, 제가 그래서 그때 저번 라이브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두 개를 딱딱 비교해서 어떤 부분이 어떻게 다르냐 우리가 신뢰할 수 있어야 되잖아. 과학적으로 진술을 분석하는 검증기관에 의뢰해 검증을 진행하였다라고 하는데 사설업체입니다. 사설업체. 구십이 퍼센트 수준에서 서로 다른 작성자의 가능성을 보여준다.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팔 년 메시지 작성자가 동일인이 아니라고 판단했을 때 그 판단이 틀릴 가능성은 팔 퍼센트이다. 아니 나는 <laughs> 이 팔 퍼센트가 어떻게 나오는 건지 궁금해. 그러니까 이 결론 말고 나는 어떻게 했으면 더 설득력이 있었을 것 같냐면, 보세요. 여기 여기 다르죠? 여기 여기 문법 다르게 하죠? 쉽게 말하면 필적 감정 같은 거잖아요. 비슷한 류의 검증 시스템은 많습니다. 법원 재판 단계에서. 최근에 이제 진술 관련해서 워낙 성범죄 진술밖에 없는 사건들이 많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많이 논란이 되면서 이 진술 분석이라는 것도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아직 우리가 진술 분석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합의가 된 기관들이 많이 없고 그거에 대해서 생소하고 대중들은, 그러면 이 팔 퍼센트라는 걸 이렇게 우리 권위에 내세우는 거거든요. 권위에 내세우는 거예요. 권위가 없거든요. 사람들은 모르잖아요. 그러면 권위를 어디서 찾겠어요? 과정을 설명해 줘야 한단 말이에요. 팔 퍼센트이다 이렇게만 하는 게 아니라 아, 왜 그런지를 설명해 줘야죠. 대략적으로라도 예시 몇 개 들어서. 이거는 자신들이 개발한 평가 방법이란 거죠. 이게 실제로는 공신력 있는 검증으로 아직 정착되기 전입니다. 대부분은 일부에서 사용하거나 자체 개발하거나 그런 거예요. 일부 자기들끼리 학회에서 사용하거나 이런 겁니다. 근데 보시면 다르다고 했죠? 이천십육 년도는 이천십팔 년이 이천이십오 년, 오 년이랑 다르다는 거야. 동일인이 아닐 가능성 높다 하잖아. 보시면 버블이라는 것은 연예인이 팬이랑 소통하는 그 채널입니다. 이천십육 년도 가세연이 공개한 카톡이에요. 물론 이 카톡이 조작됐다라고 주장하고 있으면 그 조작 이유나 고소를 하라는 입장이고요. 그러면 여기 이응, 시읒, 이응 들어가 있죠? 근데 보시면 히읗, 시읒, 히읗도 있어요. 이게 김수현님이 이천십육 년에 이제 카톡에서 썼던 말투인데요. 이천십팔 년도로 가볼게요. 동일인이 아니랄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던 여기에서도 똑같은 말투를 쓰죠. 그러면 이 진술분석 보고서에 의하면 이천십팔 년도 때는 맞다, 이천이십오 년이랑 똑같다는 거잖아. 그러면 이천십팔 년도에는 고삼 때였거든요. 김새론님이. 미성년자 사귄 게 맞는 게 되잖아. 앞뒤가 꼬여있죠. 이천이십사 년 버블로 팬들과 소통한 내용 이거. 여기 있네. 히읗, 시읒, 이응. 이거 잘 안 쓰는 말투입니다. 이거 누가 이렇게 써? 저도 잘 안 쓰는데. 여러분들 이거 내가 물어볼까? 투표 한번 해보자. 윤석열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물론 이거 쓴다고 해서 다 뭐 같은 사람이다 이건 아니에요. 근데 팔 퍼센트냐 이거야. 팔 퍼센트. 동일일 가능성이 팔 퍼센트라며. 그러니까 팔 퍼센트밖에 안 된다 이렇게 하려면 근거를 더 자세하게 제출해야죠. 어떤 부분이 어떻게 틀렸다.
자, 근데 업체에서 한 예전에 분석했던 자료들이 있어요. 조주빈 감정 결과에서 한자어를 적재적소에 사용하고 흔히 틀릴 법한 문법과 맞춤법도 완벽히 맞췄고 경제 분야에 대한 지식도 상당한 사십 대 중반의 인물일 것이라고 해서 조주빈의 진술 분석 내용을 이렇게 내놨거든요. 그러니까 차라리 팔 퍼센트라는 거 쓰지 말고 그냥 아, 이, 이거는 동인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 더 좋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너무 권위에 의존하려다 보니까 실패가 된 것 같아요. 사람들이 오히려 신뢰성을 못 얻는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설문조사 종이해볼게요. 팔십 퍼센트가 안 쓰네요. 이십 퍼센트만 쓴다는 거죠. 여기서 드러난 사실은 잘 쓰는 건 아니란 거죠. 이웅혁 건국대 경찰학과 교수, 일반적인 개인의 평가로 볼 수밖에 없다. 과학적 증거냐의 기준은 충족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실제로 그 기자회견에서 카운터 펀치, 뭐 핵심 키포인트 뒤집을 수 있는 결정적 증거로 사용하기에는 어색하거나 모자란 근거라는 거죠. 근데 이제 그거를 마치 아, 이렇게 나왔으니까 뭔가 엄청난 걸 공개하던 듯이 보세요. 틀렸답니다. 팔 퍼센트랍니다. 구십이 퍼센트 신뢰한답니다. 이렇게 하니까 대중들이 더 안 믿는 거지. 배상훈 프로파일러도 시저 프로파일러들이 사용하는 방법 하나지만 확신하지 못한다. 그죠? 대중들이 익숙하지 않고 심지어 전문가분도 개인적 평가나 확실하지 않은 내용이다 이렇게 통용되고 있는 근거라면 그렇게 강력하게 써서는 안 되는 거죠. 물론 지금은 궁지에 몰리니까 뭔가 이제 권위에 의존해서라도 이거를 타개하고 싶은 마음이 있겠지만 그게 오히려 역효과가 난다는 거죠. 저렇게 중요한 사건에서는 이런 거 하나하나도 다 지켜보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되는 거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윤성 순천향대 경찰행정학과 교수는 신뢰성의 의문을 제기하고 있어요. 저도 신뢰성의 의문을 제기합니다. 주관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거죠. 차라리 아, 이런 사설 감정기관의 의견도 있다. 그래서 진짜 조작이라고 주장한다면 이천십육 년에 본인이 아니란 거잖아. 이천십팔 년에 맞고. 그리고 또 의문이 뭐냐면 이천십팔 년에 사귀면 미성년자 때 아니야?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이천십팔 년도 조작됐고 이천십육 년도 조작됐다라고 하면 이 업체의 조사 결과 보고서도 잘못된 거죠. 왜냐면 이천이십오 년이랑 이천십팔 년은 같다면 또. 그러니까 모순점이 많습니다. 제가 여기 업체를 소송하다가 한번 봤어요. 지나가다가. 저희 상대방이었는데 비쌉니다. 제가 본 금액은 한 회당 오백만 원 넘었었어요. 진술 분석 한 회당. 물론 그게 카톡 분석이냐 진술 분석이냐 뭐 사건마다 다 다르겠죠. 근데 이렇게 비싼 금액을 주고 김수현 님도 맡겼을 텐데 논리적인 정합성이 좀 떨어지지 않나 이런 문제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주장에 의하더라도 이천십팔 년대는 고삼이잖아요. 그럼 또 본인이 미성년자를 안 사귀었다 이것도 또 이런 해명들이 좀 정치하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 사귀지 않고 그냥 사진 보낸 거예요? 집 가지 말고 나한테 와. 이것도 조작됐다는 건가? 그러니까 뒤에 쭉 다 떼어놓고 가세연이 한 거 중에 조작됐다고 주장하면서 내가 사설업체에서 맡겼으니 조작됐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게 대중들이 설득 이해가 되겠냐고요.
어떤 부분이 어떻게, 어떤 카톡이가 중요한데 포렌식 해야겠죠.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서 포렌식이란 게 이렇습니다. 포렌식이 시간이 지나면 좀 잘 안 돼요. 근데 지금 고 김새론 양이 가지고 있었던 예전 휴대폰이 다 남아있다고 하니까 그때 시점에 휴대폰들의 증거들이 더 남아있고 지금 더 오픈하겠다는 거잖아요, 가세연 측에서. 아 물론 일부 가세연이 한 거 중에 틀린 것도 있을 수 있겠죠. 김수현님 측은 그걸 되게 억울하게 생각하는데 핵심과 벗어나서 틀린 거를 아무리 지적해봤자 대중들은 돌아서지 않는다. 그리고 이미 거짓말이란 건 김수현님 측에서 먼저 했어요. 김새론님이 인스타에 올렸을 때 사귀지 않는다고 이미 거짓말 했잖아. 그러면 대중들은 이미 거짓말 한번 한 사람에 대해서 신빙성을 얼마만큼 부여하겠냐고. 이미 믿지 못하는 상황에서 나와서 아, 저 사람 했던 거 다 조작이다 이렇게 하려면 조금 더 근거를 가지고 제시해야 되는데 나 사설업체에서 맡겼더니 그렇대. 이걸 누가 믿겠냐고요. 이미 거짓말한 사람이 나와서 상대방이 거짓말했다고 주장하면서 하는 증거의 근거들이 일반적으로 전문가 사이에서 신빙성이 아직 입증되지 않는 방법을 통해서 제시하는 게 과연 그 어제처럼 중요한 상황에서 맞는 전략인가, 이거 고민되는 거죠. 차라리 이천십팔 년 고삼 때 사귄 거 맞고 그 전에도 좋은 감정이 있었다. 사귀었으면 사귀었고 죄송하다. 그분에 대해서는 제가 소속 배우를 잘 관리했어야 되는 입장에서 죄송하다. 다만 조금 자신의 억울한 점이 있다면 이번에 고인이 선택을 한 거에 대해서는 제가 채무 관련은 이렇게 이렇게 좀 했었다. 죄송하다. 하지만 정말 유가족 위로를 드리고 제가 나머지 부분들 고인의 명예 회복할 수 있는 부분들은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와서 계속 우시면서 나는 스타였고 그때 다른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작품에 연관돼 있었기 때문에 그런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왜 계속 우시냐고. 그리고 스타 김수현과 인간 김수현 그 치열한 내면적 고민에 대해서 지금 이미 한 차례 거짓말했던 사람들한테 대중들이 자세히 들을 수 있겠냐고요. 적어도 어제 전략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어제. 너무 세팅은 메이크업이랑 헤어는 다 해오셨고 계속 울고 계시고 눈물의 여왕으로 되게 주목을 받고 자기도 모르게 많이 인기를 얻고, 이거는 본인의 얘기죠. 본인이 눈물의 여왕으로 이제 많은 사랑을 받고, 그리고 내가 이걸로 인해 심적 부담감이 있었다. 그리고 갑자기 이제 큰 작품에서 인기를 얻다 보니까 선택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의 영향을 줄 수밖에 없었고 그게 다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었고, 이런 것들은 본인의 입장에서잖아요. 본인과 본인 눈물의 여왕으로 돈 번 사람들, 제작진들, 히트 쳐서 승승장구할 때 그 사람들, 그 사람들과의 관계 얘기잖아. 관계 얘기. 대중들이 그거를 다 들어줄 필요가 있나? 들어주고 싶지도 않아 할 거고, 만약 들어줘야 한다고 하더라도 어제는 아니었던 거죠. 그러니까 본인이 억울한 건 알겠어요. 대중들로부터 많이 공격받고 악성 댓글을 받는다. 그리고 일부 뭐 허위사실 이런 거 있겠죠. 근데 그 일부의 댓글 때문에 힘들고 자기가 괴로웠던 시간을 그 댓글을 안 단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에게 해명할 때 그 감정을 드러낸다? 그거는 좋은 전략이 아니다.
이돈호님은 본인이 다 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제가 뭐 다 알겠습니까? 저는 진술 분석이란 거가 재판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신뢰성이 있는지, 그리고 내가 만약에 김수현님의 변호사였다면 혹은 저런 대응을 했어야 한다면 어떻게 했었을까라는 것을 살펴보려는 거죠. 제가 뭐 다 안다고 했나요? 제 의견을 말하면 다 알아야 되나요? 그래서 너무너무 아쉬웠던 기자회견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스타 김수현의 마음을 받아들이기에는 우리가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스타 김수현의 삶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거거든요. 조금은 이기적인 발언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김수현 변호사 판사 출신이었는데 나름 전략이 있을 것 같지 않으세요? 나름 전략이 있겠죠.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했을 거라는 거잖아요. 존중합니다. 존중하고 제가 모르는 부분도 있을 수 있고요. 지금 상황에서 여론 대응은 이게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거고요. 그리고 어차피 지금 상황에서 김수현 님이 이미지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러지 않나요? 그러니까 과분한 사랑 받아서 힘들었다, 배신을 줘서 죄송하다. 아니 나는 <laughs> 본인의 삶이 과분한 사랑을 받아왔던 것은 큰 관련이 없잖아요, 쟁점이랑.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한테 이제 메신저 공격을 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근데 본인이 메신저 얘기를 먼저 해버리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보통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할 때 메신저 얘기를 하고 메신저를 비난하고 이게 안 좋은 토론 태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먼저 그 얘기를 해버리는 거예요, 본인이. 나는 스타 메신저인데 사랑을 많이 받아왔는데 실망시켜서 죄송하다. 그 얘기는 쟁점과는 좀 떨어져 있는 내용이죠.